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은 무덤을 떠나는 종교, 무덤을 떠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만나야 할 분은 시신의 상태로 무덤에 안치된 예수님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부활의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우리가 찾아가야 할 것은 예수님의 시신이 안치되어 있는 그 무덤이 아니라 부활하신 그 무덤을 떠나서 살아계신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갈릴리는 우리의 첫사랑을 회복하게 하는 영적인 수원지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영혼의 고향과 같은 이런 갈릴리가 있으므로 모두가 영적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분부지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구원 얻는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이 구원의 복음을 믿지 못하고 있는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그 구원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명령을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그 복음 듣고 그 복음 믿고 또 그리고 회개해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곧 주님을 부르는 거예요. 주님을 부른다는 것이 무슨 얘기냐? 예수님을 믿고 또 회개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을 얻게 되어짐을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의 임무가 무엇일까요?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도록 가르치고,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도록 사명을 주고, 성도들을 사명자로 세워서 복음 전하도록 세상으로 파송하는 것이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분부하셨던 대명령이 바로 복음 전하는 사명자로 파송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은 누구나 꼭 명심하고 그대로 지켜야 하는 주님의 지상명령입니다. 주님의 최고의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러므로 성도는 선교하는 교회, 선교하는 성도, 복음 전하는 교회, 복음 전하는 성도, 예수님 사랑 전하는 교회, 예수님 사랑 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 전하고 전도하고 사랑을 나누고 인간관계를 맺고 또한 세계를 향하여 선교를 하고 열방을 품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가 진행하고 있는 기쁨의 50일 5020 기도도 다 같은 맥락인 것입니다. 평생의 신앙생활 하시면서 나와 내 가족에게만 머물러 있지 마시고 우리 지역 사회와 세계 그리고 열방 모든 민족을 품고 위하여 기도하고 그리고 주의 사랑 나누고 생명의 복음 전하여 제자를 삼는 성도, 제자를 삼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